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아, 사주는 을묘, 기묘, 병인, 계사, 여자분입니다. 네, 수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음, 춘분 하루 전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춘절생이라고 봐야 되는데 운이 순행을 하기 때문에 아, 하절생으로 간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절은 경금이 계수를 생해서 수원이 돼서 병화와 더불어 을목을 기르고 그, 어, 계수와 병화를 무토나 진토가 음, 기제를, 중화를 이루어 주어야 합니다. 네, 사중에 경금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운에서도 경신금을 만나죠. 그리고 계수와 병화, 을목 이렇게 해서 진토까지 만났으니 하절에 기제를 이루었다, 이렇게 성립을 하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하절의 기제는 이제 학문을 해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반듯하게 키워봐, 키워서 사람을 가르치고 사람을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고자 합니다. 또는 사람들을 어, 행정관이 돼서 사람들을 교화하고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해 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어, 목이 지나치게 왕하면서 수가 설대죠. 수가 설대니까 수생목을 지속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다행히 운에서 이렇게 경금과 신금을 만나서, 예, 경금은 수원으로 작용하고 이 경신금이 을목을 예, 금극목으로 절지를 하면서 수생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금극목으로 절지를 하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이과를 예, 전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간호학과를 나오셨어요. 그래서 금극목하고 수생목을 하면 이과를 한다. 금극목, 예, 춘하가 금극목 절지하고 수생목하면 이과 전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인중에 갑목도 있죠. 인중에 갑목도 있고 그리고 기토가 있습니다. 기토가 있고 운에서 이제 신금을 또 만나잖아요. 그러면 예, 다시요. 제가 잘 그냥 제대로 쓰면 신금이 계수가 있고 병화가 있고 그리고 인중에 갑목을 예, 만나고 역시 기토가 있으면 춘하에, 이건 하절의 기제이고 이거는 춘절의 기제입니다. 그래서 춘절의 기제도 어, 성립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춘절의 기제가 성립이 되면 학문을 해서 공부를 해서 기초적인 학문을 학습해서 교육에 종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럼 이 사주는 어, 하절의 기제도 성립이 되고, 그러면 학문을 하여 자신을 키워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올바르게 이제 인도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에 다시 춘절의 기제가 신사대운의 신금의 수원을 만나고 계수와 병화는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인중의 갑목이 있어서 춘절의 기제를 이루면 예, 기초학문을 학습해서 교육에 종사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교육에 종사하고자 하는데 기본적으로 을목이 왕성하잖아요. 그러면 을목이 왕성하면 이 을목은 사회활동, 사회적인 활동이나 사회 진출에 유리한, 또는 어떤 경우는 좀 더 활동하거나 돈벌이에 유리한 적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신금을 만나서 을목을 절지하고 기토로 인중갑목을 키우니 교육에 종사하겠다. 교육으로 진로를 선택합니다. 그러니 이 사주는 이제 하절과 아, 춘절의 묘한 조화를, 하절 기제와 춘절 기제의 묘한 조화를 이룬 것이죠. 그럼 이런 분들은 한 가지 단순하게 하지는 않고 두 가지를 같이 할 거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오대운의 정임을 또 만나죠. 그러면 정화임수가 춘하기제와 만나니 통섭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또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통섭이라는 것은 춘하의 기제와 예, 추동의 정임이 만났으니까 통섭인데요. 그것은 이제 산업과 학문, 뭐 지식과 기술, 이렇게 지식과 산업의 조화를 이루는 그런 예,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보건 간호학과를 나와서 간호사를 하지 않고 보건교사 임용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보건교사예요. 학교 선생님인데 보건교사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그러니 이분이 이과적인 보건학을 공부를 한 것은 예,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절기제와 춘절기제가 이루어지니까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인도하려고 하는데 춘절기제까지 이루니 예, 교육에 종사하는 그런 적성을 예, 선택을 하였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격을 보겠습니다. 격은 병화가 묘월에 태어나서 을목까지 투간했죠. 그래서 정인격입니다. 네, 정인격은 예, 정관이 상신이요 용신입니다. 다시요. 병화가 묘월에 태어나고 예, 정인격인데 정인격은 정관이 상신이자 용신으로 씁니다. 사주에 정관이 있습니다. 그죠? 정관이 있어서 수생목을 해서 관인상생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관 상신이자 정관이 또 용신입니다. 정관이 있기 때문에 관인상생으로 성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관인상생 정인격의 성격입니다.
네. 다음 정인격이 관인상생이 되면 하는 일은 교육이나 행정이나 언론이나 연구 등의 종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운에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운에서 이렇게 기신정재를 만났죠. 기신정재를 만나서 재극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원래 정인격이 순수한 정인격의 진로는 아, 그냥 순수한 학문을 해서 교육이나 행정이나 이런 것에 종사하는데 이 중요한 시기에 기신정재가 재성이 예, 개입이 되죠. 그러면은 진로 적성의 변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 순수하게 학문을 하려고 하다가 경제성을 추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제성이나 또는 현실성의 추구를 합니다. 그래서 재극인이 일어나죠. 정재가 정인을 재극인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정재가 재극인을 하는데 여기 상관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상관으로 상관, 경관을 합니다. 또한. 예, 그래서 또 상관, 경관도 있습니다. 이사주가. 그럼 여러분 상관, 경관은 이과나 기술직을 추구한다. 네, 이과 기술직으로, 예. 상관, 경관은 이과 기술직입니다. 그러니까 정인이 순수하게 학문을 해서 예, 순수한 교육이나 행정에 종사하는 것이 아니고 상관이 있어서 상관, 경관하니까 이과나 기술을 예, 하게 된다. 그래서 정인이 재극인하고 상관, 경관 하는 것이죠. 그런데 또 정인이 상관, 견관하고 있는데 상관, 폐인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상관, 폐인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여기 상관이 있죠, 여러분. 그런데 이 상관을 정인이 이렇게 폐인합니다. 그리고 관인 상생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상관 폐인하고 관인 상생입니다. 다시요. 이 사주 자체에 상관 경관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과나 기술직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관인 상생이 되어 있습니다. 상신으로요. 그러면 이 사주의 전체적인 것은 상관 폐인으로 국가자격증을 따고 관인 상생, 정관에서 자기의 임무를 부여받은 것이죠. 그래서 정관의 학문을 추구해서 정관으로부터 임무를 부여받은 것입니다. 다시요. 상관폐인으로 자격증을 갖추다. 자격을 갖추고 정관으로 관인 상생을 하니 이분은 이제 폐인으로 관호사, 그 다음에 관인상생으로 교사가 되었습니다.
또 이 사주를 살펴보시면 사주가 아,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제 정인이 과다하죠. 그래서 아, 사주가 정인이 과다합니다. 또 편인도 있습니다. 정인이 과다해서도 정관이 설되고 편인이 혼잡하여 관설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 사주의 문제점은 관이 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이 설되면 여러분 다 어, 정관이 설되면 다 뭐 해야 되냐면 재생관 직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직업은 재생관으로 갑니다. 직업이 재생관하고 재극인이 있었으니까 나이 어린 학생을 가르치거나 또는 노약자를 상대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주의 여러 가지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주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이렇게 관운이 지나고 나면 이제 관설이 일어날 것이다. 이거를 추측할 수 있는 것이죠. 사주에 인다해서 정인이 과다해서 정관이 설되고 편인이 혼잡하여 역시 관이 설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억부를 보겠습니다. 억부. 이제 사주를 보시면 정인이 과다하죠. 그래서 인다하면 관설입니다. 인다, 관이 약하죠. 관설이 되죠. 예. 그러면 재성이 부용신입니다. 그래서 재성, 부용신으로 재생관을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사중의 경금으로 이제 재성이 미약하지만, 네, 공직이니까 직업 유지에 큰 문제점이 어, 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여러분 무죄도 어, 특별한 그런 음, 뭐 이렇게 불법적인 일을 하지 않으면은 네, 공무원 하는 것은 전혀 예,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정인이 강하죠. 정인이 강하고 상관이 약입니다. 네, 그래서 정인이 상관을 예, 상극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한 재성이 억용신입니다. 재성이 억인데 예, 재성이 없지요. 신금 재성으로 이 정인을 억해야 하는데 예, 재성이 없습니다. 신금 정재가 없다. 억용신이 없으니까 경제적인 풍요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억부에서 예, 억부에서 강약을 찾고 강이 있고 약이 있어서 강을 어, 억하는 것을 찾으면 강이 강을 해결하는 억부가 있으면 그것은 경제적인 풍요를 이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풍요의 그 규모는, 규모는 또한 뭐 사주의 그 전체적인 뭐 근황한 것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하는데, 일단 사주에 강약이 있고 그 강약을 해결하는 억부용신이 있으면 경제적인 풍요를 누립니다. 근데 그것이 운에서 와도 가능한데 이건 너무 일찍 왔죠. 그래서 예, 사주에는 억용신이 없기 때문에 경제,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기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재성이 억이고요. 비겁이 부용신입니다.
비겁이 부용신이기 때문에, 예, 뭐 여기서 이제 비겁이 이렇게, 아, 사중에 병화다 이렇게, 아, 부용신으로 상관을 생해야 하는데, 예, 미약하다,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정적인 것도 뭐 부용신이 확실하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뭐 안정하고 안정된 가족에 화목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 분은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 관설이라고 했는데요. 관설이 일어날 것이 예상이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음, 이분은 이제 부부가 다 무죄이세요. 남편분도 무죄인데 남편이 이제 직업이 지금, 어, 최근에 직장을 그만뒀어요. 예, 직장을 그만두고, 어, 직장을 잃고 지금 이제 직장, 다른 직장을 구, 어, 구하기 위해서 이제 뭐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음, 여자 사주가 무죄이고, 예, 무죄이고 인다하고 편인이 있고 그러면은 관설이, 어, 이렇게 뻔하잖아요. 관설이 뻔하죠. 그러면은 남편의 능력이 부실해집니다. 그래서 남편의 직업적인 능력이 부실해지죠. 그래서 남편이 이제 돈을 잘 못 벌어오고, 그래서 자기가, 어, 가정의 그런, 음, 가장처럼 이렇게 가정, 가정을 잘 이렇게 보필해야 되는 그런, 음, 일을 겪게 되어 있어요. 예, 관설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일이 이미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남편의 직업이 불안해서 되게 걱정을 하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억용신이 없기 때문에 본인 자체도 커다란 경제적인 풍요를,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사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이 들어있는 사주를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